자, Bricks Grammar 3의 레슨 3이고요. 지난 레슨 2에서 일반 동사의 과거 시제 1을 배웠고 오늘은 과거 시제 2, past tense라 그랬죠. 그러면 긍정문은 이미 끝났고요. 이제 오늘 배울 거는 부정문과 의문문 그리고 대답을 배울 거예요. 보시면 오히려 과거가 조금 더 심플하긴 해요. 현재보다. 과거는 뭘 붙이냐면 didn't를 쓰시고 did not을 쓰시고 뒤에는 동사 원형으로 바꿔주면 과거가 표현이 돼요. 해석은 뭐뭐 하지 않았다, 뭐 달리지 않았다, 책을 읽지 않았다, 잠을 자지 않았다 이런 식이고 줄임말은 didn't 플러스 동사 원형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원래 이제 현재형이랑 구분해서 기억을 해내야죠. 현재형 같은 경우는 주어를 쓰고 don't나 doesn't로 구분을 했었죠. 이렇게 하고 나서 동사 원형을 썼었어요. 동사 원형을 줄여서 동원 이렇게 줄여주면 좋고 다 쓰기 힘드니까. 자, don't나 doesn't는 현재형일 때 구분을 했었죠. she나 he나 she, it 이런 경우는 doesn't를 썼고 나머지는 don't를 썼거든요. 과거는 조금 더 쉽다는 거야. 과거는 주어에 상관없이 그냥 didn't 무조건. 그리고 원래 과거였던 동사를 여기 didn't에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과거로. do의 과거가 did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동사 원형으로 돌아와라 이거죠. 여기 보시면 did not sleep, did not eat, didn't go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원래의 문장을 써볼게요. 원래 현재형 문장 같이 써주세요. I slept at all last night. 이거는 사실 이게 문제네요. 원래 이거는 부정인 not이랑 붙는 경우라서 얘는 원래 여기에 이제 at all이 not이 있으니까 이렇게 쓴 거고요. 원래 형태는 이게 없었을 거야. 그럼 일단 그냥 고칠게요. 주어 그대로 내려 쓰시고요. Slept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얘가 과거네? 그러면 don't나 doesn't가 아니고 didn't로 가라는 거죠. 그리고 이 slept는 원래의 형태, 동사 원형으로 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쓰는 거 똑같이 써주고 이렇게. 나는 지난밤에 전혀 잠을 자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가라는 거예요. 됐죠? 그렇게 하면 되고 이런 문장도 He 한 번 더 써보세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He ate dinner. 간단하게만 쓸게요. 그는 저녁을 먹었다죠. 이 먹었다를 과거로 고칠 거, 과거 부정으로 고칠 거면 he는 그대로 쓰시고 ate가 과거잖아요. 과거네? 그럼 그걸 보고 didn't를 쓰라는 거죠. 그리고 ate는 원래의 형태, 원형으로 돌아오시고 never, dinner. 그는 저녁을 먹지 않았다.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이제 일반 동사는 이렇게 고치고 비동사는 기억이 나나요? 비동사는 완전 달라요, 방법이. 예를 들면 she 과거로 써볼까? 과거니까 she was happy. 그녀는 행복했다. 이런 비동사의 문장 있죠? 요 안에는 일반 동사 없죠. 비동사의 의문문이 아니죠. 부정문. 부정문은 여기다 not을 붙였어요. 이게 끝이었거든. 근데 일반 동사는 조금 더 복잡하다 그랬어요. 동사의 앞에 didn't 또는 뭐 don't, doesn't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과거 시제 의문문은 어떻게 붙일까? Did를 붙이라는 거죠. 일반 동사 현재 시대의 의문문은 어떻게 했었어? 현재는 앞에 do나 does 중에 선택을 했고요. 주어 쓰시고 동사 원형은 그대로 썼었거든. 주어에 따라서 do인지 does인지를 항상 고민했잖아요. 그죠? 근데 과거 같은 경우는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did 쓰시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해석은 뭐뭐 했니? 대답은 yes 주어 did, no 주어 didn't 이렇게 줄여 쓰면 되고요. 여기 형태가 나와 있고 뭐 원래 문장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요 밑에다가 You ate pizza. 선생님 그냥 심플하게 쓴 거야. 이런 문장이 있어서 너는 피자를 먹었다. 이걸 의문문으로 고쳐보세요 했을 때 동사를 항상 찾으시고 어, 얘 과거네? 그러면 제일 앞에 did를 쓰라는 거죠. 주어 그대로 소문자로 내려 쓰고요. 그 다음 얘는 여기 did에서 과거를 표현 이미 해주고 있기 때문에 원형으로 바뀌어요. Did you eat pizza? 하고 물음표. 자, 대답은 어떻게 해라? Yes나 no로 당연히 갈 건데 너 피자를 먹었어? 먹었으면 you니까 어떻게 대답해야 돼? 너니까 I로 대답해야죠. 그리고 did를 그대로 응용을 할 건데 당연히 소문자로 해주시고요. no면 no, did not의 줄임말 didn't를 써주시면 돼요. 이 방법은 일단 알았죠? 그러면 문제 옆에 한번 볼게요.
보시면 look and complete the negatives. 부정이죠. 부정문을 완성하래요. 과거 시제를 보고. 그러면 나의 엄마는 여기 이 동사를 이용하시면 돼요. 방법은 다 똑같아요. Did not 쓰고 where 동사 원형 썼죠. 그 다음에 did not의 줄임말 didn't를 쓰고 where는 그대로 내려 쓰고. 쉽죠? 그렇게만 쓰면 돼요. 원래 그냥 과거의 문장을 주고 쓰면 조금 더 어려운데 얘는 문제를 쉽게 해놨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dialogue, 대화문이죠. 이 대화문을 보고 완성하세요. 사용해서 뭘 사용해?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완성하래. 그림을 보고 토마스는 좋은 점수를 받았나요? 여기 보시면 표정이 안 좋죠? 여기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점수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Did Thomas get a good grade? No, he didn't. 그림 보고 하시면 되고 여기 보고 이제 질문을 할 거야. Did she 원형 그대로 쓰세요. Did she go to the bookstore? 그녀는 서점에 갔니? 여기 보시면 library, 도서관이라고 써줬죠. 도서관이면 어떻게? 당연히 no로 대답을 하시고 she는 그대로 내려 쓰세요. No, she didn't. 그렇게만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건데 너와 너의 친구들, 이게 중요하거든요. 너와 너의 친구들은 결국은 그냥 너희들이야. 너희들이 대답 질문이고 너랑 네 친구들은 파티를 했니? 그럼 너희들 파티 했니? 그러면 너라는 존재가 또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대답을 할 때 우리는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는. 됐죠? 그 다음 뒤로 넘겨서 과거 시제 대 현재 시제라고 이제 구분을 해주는 건데 언제 쓰는지 그냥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과거 simple past tense, 현재는 simple present tense. Present가 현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I did my homework. 이 did는 어디서 나왔냐면 do의 과거예요. 그 의문문 만들 때 그런 쓰는 do가 아니고 그냥 진짜 하다라는 뜻도 갖고 있거든요, 얘가. 그래서 나의 숙제를 했다. 나는 나의 숙제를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했다. 나는 9시, 매일 9시, 매일 하는 일은 현재를 쓰랬죠. 나는 숙제를 한다. 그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 보시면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 나와 있고요. 현재형은 am, are, is. 왜 거꾸로 써놨냐면 이번에 배운 게 과거라서 am, are, is 요 세 개 현재형, 요건 비동사였고요.
해주시고 일반 동사는 규칙과 불규칙 <clears throat> 나눠줬고 이것도 일반 동사는 3인칭일 때 he나 she나 it일 때 s, es 붙이는 거 구분해주라 그랬고 의미는요. 뭐뭐였다, 뭐뭐 했다, 뭐뭐이다, 뭐뭐 한다. 비동사랑 다 같이 써놓은 거야. 언제 쓰이냐? 과거에 일어나 이미 끝난 상황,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일. 그 다음 과거 이미 끝난 거, 예전에 일어났던 전쟁 이런 것들은 당연히 과거를 쓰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진리나 변하지 않는 사실. 그냥 자연적인 진리. 물은 100도에서 끓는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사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항상 현재로 쓰시면 되고 같이 쓰는 부사구가 얘들아 yesterday 그때 then <clears throat> at that moment 아, at the time, at the moment 그때. 그 다음에 this 쓰고 과거를 나타내는 경우 뭐 오늘 아침 this morning 이런 거. 그 다음에 현재는 언제 써요? Always 항상, 보통 빈도부사랑 자주 쓰이고 every day every가 붙으면 현재형 on Sundays 이건 뭐였죠? 뭐뭐마다였죠. 일요일마다 맨날 하는 거는 현재로 쓰면 돼요. 이제 주의해야 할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나왔는데 과거의 역사적 사실은 반드시 과거로. 한국 전쟁은 1950년대에 일어났다. Break out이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발발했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컬럼버스가 1492년에 미국을 발견했다. 이런 걸 현재로 쓸 수는 없죠, 절대로. 그 다음에 진리나 변하지 않는 사실은 반드시 현재. 해가 동쪽에서 뜬다인데 동쪽에서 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해가 6시 30분에 떴다. 이거는 매일 다를 수 있잖아. 시간을 정확하게 넣어서 이때는 과거가 가능하고요. Now는 주로 현재 진행 시제와 쓰이고 현재 진행은 이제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건데 그냥 현재에도 쓸 수 있다. 우리는 지금 저녁 식사를 하는 중이다. 먹고 있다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다. 자, 먹고 있다 할 때 진행형 가능하고요. 그냥 뭔가를 소유하고 있을 때는 얘는 진행을 쓰진 않아요. 그래서 두 가지 다 now는 두 가지 다 가능하다. 자, 옆에 문제 한번 볼게요. 주어진 단어에 맞는 형태를 쓰세요 했는데 예시 문제를 보니까 과거가 있고요. 현재가 있죠. 지난주 얘를 보시면 과거 써주시고 그 다음 every time 매번 그의 컴퓨터를 고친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현재형 쓸 때 주의할 거, 현재형이 항상 더 복잡하다 그랬죠? 현재형 쓸 때 주의할 거는 Eric은 he랑 같은 말이죠. 현재형 맨날 내가 3이라고 표시해 주는데 he나 she나 it일 경우 일반 동사에 s나 es를 꼭 붙이셔야 돼요. 그렇게 써야 돼. 그래서 엘라도 여자 이름이거든요. 엘라는 지난밤이죠. 과거가 더 쉽다 그랬어요. called 쓰시면 되고요. 매일 아침이면 현재형이잖아. 현재는 그냥 call 쓰고 나서 s를 쓰시면 돼요. 무조건 s 쓰라는 게 아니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그때만 써주시면 되고 나머지도 그렇게 풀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왼쪽에서 얘기했던 게 at that time 그때라고 했고요. 그때는 과거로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항상, 항상 일어나는 일은 현재로 써라 라고 했죠. 그 다음 장 문제 풀이 조금만 더 보고 이제 마무리 할 거예요. 자, 부정문, negatives는 부정, 부정문이고 조건이 short form, 줄임말을 쓰래요. 그러니까 요거 didn't를 쓰라는 거야. didn't를 꼭 쓰시고 동사에 일단 헷갈리니까 줄을 꼭 그어 놓으세요. 동사. 동사를 잘 못 찾는 친구들도 있거든. 여기 동사를 다 그어 놓으시고 똑같이 선생님 그은 부분을 응용해서 didn't 당연히 쓰시고요. 얘는 원형으로 돌아와야 되거든. 이게 중요해요. 이런 문제가 더 헷갈려. 그래서 play 이렇게 현재, 그러니까 원래의 형태로 써주시면 되고 주어진 단어를 사용해서 대화문을 완성할 건데 simple past tense 이거는 과거 시제 쓰라는 거죠. 과거를 꼭 쓰라고 했고요. 질문할 때 과거는 무조건 제일 앞은 did를 쓰시고 Amy 쓰고 그 다음 요거 그대로 쓰면 돼요. 그리고 이미 yes인지 no인지 나와 있잖아. 에이미 같은 경우는 질문에서는 에이미를 쓰지만 대답에서는 she를 쓰시고요. 이렇게 쓰면 돼요. no일 때는 당연히 didn't를 써야겠죠? 여기까지 할게요.